라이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해볼 것은 해볼 탈출맵은 <clears throat> 마법사의 꿈이라는 탈출맵인데, 먼저 제작자는 디제이 실버보이라는 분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마법, 마술사는 플레이어입니다. 제목 마술사의 꿈, 재미있게 플레이. 시야 짧게, 밝게, 어둡게. 귀찮으니까 하지 맙시다. 앞으로 가시면 시작. 자, 이제 촬영합니다. 무대로 와주세요. 네, 이제 분장하고 무대로 가자. 아, 안녕하십니까? 마술사 잭입니다. 제가 보여드릴 오, 마술사 잭 물러가라. 으, 으, 그냥 내려가자. 여기로. 앞으로 쭉 가세요. <clears throat> 숙소. 어, 제작자 숙소에서 말소리가 들리네. 음, 아무래도 그 잭 녀석 그냥 자르는 게 낫겠어. 그 녀석 관객 앞에서 너무 긴장해서 생방송 망쳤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 자르자. 아, 난 왜 제대로 하지 못할까? 앞으로 쭉 가세요. 어느새 다른 곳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음, 여긴 어디지? 아무래도 먼 곳에 왔나 보네. 밤이라면 자주세요. 아침이네. 얘야, 아들아, 일어나야지. 누구세요? 나잖아, 엄마. 너 왜 이래? 일어나, 밥 먹어. 엄마, 죄송해요. 그게 무슨 소리니? 저 사실 마술사에서 잘렸어요. 너 지금, 푸핫? 너 지금 무슨 소리야? 너 아직 열두 살이잖아. 엥? 꿈이었나 보네. 어, N, E, N, D. 이상으로 저 비제이 실버보이의 네 번째 자작 탈출맵인 마술사의 꿈을 마칩니다. 플레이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많이 많이 저의 탈출맵 플레이해주세요. 저의 탈출맵은 찰리찰리 챌린지, 군대에서 영창이 있죠, 인내심 테스트와 여러분이 플레이하신 마술사의 꿈이 있습니다. 벌써 끝난 건가? 정말 빨리 자자.
그럼, <clears throat> 그럼 이상으로 라이였습니다.